8일 FC 서울과 K리그 1, 1부 홈경기를 치른 대구 FC. 조현우, 프로축구연맹 제공 대구 FC가 러시아 월드컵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골키퍼 조현우 27 효과를 톡톡히 봤다. 대구는 8일 대구 스타디움에서 열린 K리그 1, 1 부 15라운드에서 FC 서울과 2에서 2 무승부를 기록했다. 조현우는 비록 2실점했지만 서울 박주영의 슈팅을 막아내는 등 선방을 펼쳤다. 대구 팬들의 관심도 뜨거웠다. 앞서 7차례 홈경기에서 평균 2,700여 명이 경기장을 찾았지만 이날은 12,925명이 입장해 평소보다 4배가량 많았다. 조현우는 스웨덴, 멕시코, 독일과 월드컵 1에서 3차전 모두 선발 출전해 여러 차례 슈퍼세이브를 선보이며 세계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미국 폭스스포츠는 조별리그 베스트 11 골키퍼에 조현우를 선정했고 한국 골키퍼 최초로 유럽 진출 가능성도 제기됐다. 그러나 서울은 조현우를 상대로 먼저 두 골을 얻었다. 전반 11분 오른쪽 측면에서 고요한이 올린 크로스를 조영욱이 오른발 슈팅으로 연결해 선제골로 만들었다. 6분 뒤에도 안델손이 추가골을 넣었다. 이 실점 모두 골키퍼 혼자 힘으로 막기는 버거웠다. 하지만 대구는 전반 36분 전반 추가 시간 세징야의 동점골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두 팀 모두 후반에는 득점에 실패했고 경기는 그대로 마무리됐다. 윤태석 기자 sportic@hank OKIL.